우리 교육부서가 올해에는 똑같은 주제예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이라는 똑같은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알고 있는 하나님, 성도님들께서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는 보통 신앙생활을 통하여 경험되어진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사랑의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채우시고 부족한 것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등등, 공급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등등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하나님을 이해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알고는 있는데 그 하나님이 이해가 되어지십니까? 알긴 아는데 때론 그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도 많은 부분들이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때로는 아, 도대체 왜 이렇게 일하실까 하며 고민되어지고 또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간단한 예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어려움과 아픔들을 볼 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일하실까라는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또한 오히려 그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박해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평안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났는데, 그러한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실까라고 이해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급기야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한 회의감과 갈등이 생길 때도 있다는 것이죠. 야, 이렇게 믿은 거 정말로 괜찮을 것인가? 정말 이렇게 계속 믿음 생활을 해도 내 삶에 손해가 없는 것인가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그런 경험이 있으셨습니까? 있으셨습니까? 네. 그런 경험이 아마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 한두 번 이상씩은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절대로 아무리 똑똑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똑똑하다 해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조금은 알 수 있지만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어떻게 잠깐 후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하는 우리 인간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하나님을 많이 닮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과 비슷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는 공유적 속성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너무 어려운 말이라 이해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랑, 지혜, 공의, 선함 이런 것들은 우리 안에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따라 착하게 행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따라 선과 악을 구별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완전하신 하나님과 동일한 사랑과 착함을 행할 수는 없지만 따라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은 어떠한 것이냐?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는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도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데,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능력, 이건 무엇일까? 전능하심, 영원하신, 무소부재, 편재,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이러한 능력은 인간에게는 없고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있는 능력이니까 우리 인간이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쉽게 말을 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 어디까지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어느 정도 그냥 슈퍼맨, 우리가 경험했던 그냥 전능하다라는 것 정도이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말로 설명은 가능하죠. 전능, 말 그대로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것인데, 능치 못함이 없는 분이 이 땅 가운데 있을까요? 없을까요? 두 번째로 얘기하니까 힘드시죠? 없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경험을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해봤죠. 경험을 안 해봤으니 우리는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설명은 가능하지만 이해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능에 대해서 말로 설명은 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이 정말로 어려운 신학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설명하실 수는 있죠. 세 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다. 말로 설명은 해요. 그러나 이것이 이해가 되어지십니까? 어떻게 세 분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고 한 분 하나님이 세 분 하나님이실까? 왜 이해가 안 되죠? 이 땅에 그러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어요. 셋이었는데 하나이고 하나인데 셋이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기에 말로 설명은 하지만 그것이 이해되지 않는다. 그래서 위대한 신학자로 불리는 칼빈 역시 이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설명할 때 삼위일체는 신비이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는 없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저히 말로 설명할 수는 있어도 이해할 수는 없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중요한 거, 그러면 무조건 믿기만 해야 되나? 아, 이건 너무 맹목적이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믿음 이후에 하나님이 이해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해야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이해되어진다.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제서야 이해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해를 요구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 알겠지? 이해되지? 라고 설명하지 않으시고 내가 이렇게 하니 너는 믿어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실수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에도 너 왜 나를 이해하지 못하니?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너 왜 믿음이 적니? 왜 믿음이 없니? 라고 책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안에서 사는 복음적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그 길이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일지라도, 때론 그 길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길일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하여 나아가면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의 결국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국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증을 담아 주시는 것이죠. 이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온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은 참 힘들고 이해할 수 없는 삶, 또 이해되어지지 않는 삶을 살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냥 그 삶을 그냥 인내하고 인정하며 그 길을 그냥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어버렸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요셉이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지 않죠. 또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께 원망하며 불평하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원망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 요셉은 종으로 팔려가면 종으로 끌려가고 또 감옥에 끌려가면 감옥에 있는 죄수로서의 삶을 살아내게 됩니다. 요셉은 그냥 하나님을 믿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환경을 하나님이 주신 환경이다 라고 생각하며 그 환경에 적응해가며 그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자리가 종의 자리였어도 그 자리가 죄인의 자리였어도 그곳이 어떤 자리든 어떤 신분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이곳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결국을 만들어내실 줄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내하며 나아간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면서 이 끝까지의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요셉에게 과연 갈등이 없었겠느냐? 요셉도 사람인데 갈등이 왜 없었겠습니까? 요셉도 빨리 이 자리를 탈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풀려나갈 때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나 좀 기억해달라고, 그래서 나중에 왕 앞에 가면 나도 좀 구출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나 이것조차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자 실망에 빠졌을 수도 있을 법한데, 요셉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그래 끝까지 더 나아가보자 하며 하나님을 믿고 또 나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기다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 하나님이 언제까지야 라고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70년 후에 내가 포로에서 돌아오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까지야 라고 알려주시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힘들다가 지쳐 쓰러질만 하면 그때 조금씩 하나님이 빛을 보여주셔서 다시 희망의 빛을 보고 그래 내가 힘을 얻어 끝까지 가야지 하는데, 끝까지 가는데 또 계속 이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또 실망하고, 또 실망할 때쯤 되면 하나님이 조금의 빛을 보여주시면서 그래도 가야지 하면서 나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런데 이거 반복되다 보면 때로는 이런 하나님이 얄밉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얄밉기도 하는 하나님 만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죠? 다들 아마 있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정말로 포기하고 싶을 때 또 일으키시고 포기하고 싶을 때 또 일으키시면서 가는데 이것이 언제까지인지는 끝까지 말씀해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이 너무나도 얄미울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런 과정 속에서 끝까지 믿음의 몸부림을 치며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결국을 보여주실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결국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 내가 생각한 그 이상의 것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 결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큰 부자가 되는 것, 요셉과 같이 국무총리가 되어서 떵떵거리며 사는 삶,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결국은 바로 구원입니다.
아멘 소리가 여기서만 나는데 뒤에서는 크게 떵떵거리며 살고 싶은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우리의 결국이 떵떵거리며 사는 삶이 진짜일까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결국은 바로 구원입니다. 나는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우리의 결국을 삼으려 하고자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시니 그것이 바로 구원인데, 이 구원은 이 땅에서의 육적 구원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영혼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고난의 과정을 오늘 본문에서 최종적으로 정리하고 있는데, 다른 이에 의해서 정리되어지는 내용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하나님이 베푸신 하나님의 결국을 정리하고 있는 내용이 이것입니다. 그 정리된 내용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5장 5절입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문제의 많은 일들을 이루어 가신 이유는 결국 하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나를 팔았다고 당신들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들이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의 후손들의 구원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라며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한 것입니다. 나는 나 혼자만의 삶을 위해 조금 더 넓게는 우리의 가족을 위해 발버둥치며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어떠한 비전을 품게 하시느냐? 바로 나로 인하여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도 미칠 엄청난 영적 축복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만 잘 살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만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이 구원의 선한 영향력이 대대손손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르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시간 아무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쉽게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공감되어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우리의 끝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요셉의 끝이지 나의 끝이 아니니까 아직 나는 힘들고 어려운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의 이 고백은 그 결국을 경험한 자에게서 나오는 고백이기에 아직 나는 그 고백을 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요셉의 결국을 보았고 우리는 이것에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저희 막내가 고백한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일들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또 믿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믿음의 도우심을 받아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때로는 우리가 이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결국을 경험해야 합니다. 자꾸 우리의 유한한 지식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상 주실 하나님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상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해서 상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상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는 계속해서 지나갈 것입니다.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올 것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 더 큰 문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지나가는 문제에 집중하지 말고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결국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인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할 때 잘 믿읍시다. 더 잘 믿읍시다. 갈수록 더 잘 믿읍시다. 시작. 아멘. 이해되지 않더라도 그냥 한번 믿어보는 겁니다. 유명한 말이 있죠. 일단 한번 믿어보시라니까요. 예. 제가 성대모사가 잘 안 돼서 참 죄송하지만, 예. 정말 유명한 성경에 나오는 말은 아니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말, 일단 한번 믿어보시죠. 믿어보시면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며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이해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우리 빛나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